무농약 유기농 고추밭입니다. 고추밭 장만 삼 단계입니다. 어, 일 단계는 에, 요 유기물 있죠. 요 풀 같은 거, 장가지 같은 거, 장가지 파쇄기로 전부 갈아 가지고요. 다 이제 서, 어, 섞어줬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석회를 뿌렸죠. 석회 뿌리고 또 섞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오늘은 유황을 뿌리고, 어, 또 섞어줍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거름칠 준비가 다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한 보름 있다가 석회치고 섞어주고 뭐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있다가 유황치고 섞어주고 또 한 뭐 일, 이 주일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거름치면 되겠죠. 그래 다듬어 심으면, 심으면 됩니다. 어, 이게 토양 살충 살균이 문제인데요. 석회도 살균의 효과가 있고요. 비를 맞으면 열을 칠십 도까지 올립니다. 그러니까 살균 효과가 있겠죠, 땅 속에. 그 다음에 유황도 살, 살균 효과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유, 그, 거름할 때 거름하고 같이 님 케이크를 섞으면 됩니다. 그거는 살충이죠. 어, 요렇게 조합을 하니까 토양 속에 살충 살균이, 어, 됩니다. 어, 요거를 조합을 찾는데 상당히 오래 걸렸네요. 간단하죠? <laughs> 찾고 나면 항상 간단합니다. 여기가 이백삼십 평쯤 되는데요. 이백삼십 평을 고추를 다 하기는 좀 그렇고요. 어, 혼자 하기에는 너무 넓어요. 그래서 뒤쪽 골에는 옥수수를 심을 생각입니다. 어, 옥수수 심어 가지고 이제 옥수수, 아이고, 옥수수 정말 이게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죠. 그러니까 아, 옥수수가 좀 다릅니다. 제가 그 어릴 때부터, 어릴 때부터 옥수수 쭉 이렇게 옥수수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우리 거는 매일 아침에 먹습니다. 아침 대용으로 먹어요. 아, 정말 이게 그 맛있습니다. 부드럽고, 어, 이 당도도 높고요. 어, 옥수수도 이 비료하고 농약만 안 쳐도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섞어줄 때는 요 조그만 거 요거 있죠. 딱, 딱 올라가지고 골에, 골 폭은 일 미터고요. 아, 두둑 폭은 일 미터고, 골, 골은 살아있죠, 지금. 무경운입니다. 이거 섞어주기만 합니다. 이게 뭐 얼마 안, 깊이 안 들어가니까요. 섞어주는 데는 이게 최고더라고요. 앞에서, 앞에서 두 종류로 써봤는데, 아이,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돼요.
어, 그리고 그 중국산 뭐 멘티스, 중국산 그게 뭐더라? 카세인가? 아유, 그거 하면 정말 이게 넘, 넘, 이 넘, 넓으니까 아, 정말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고, 아이고 정말 힘들더라고. 요거는 이제 두 번, 요것도 두 번 왔다 갔다 갔다 왔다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이게 폭이 한 육십 센티미터쯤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일 미터니까 두 번 왔다 갔다 해야겠죠. 한번 갔다가 오고, 어, 요렇게 하면 섞입니다. 섞이는 거 밖에 안 돼요. 근데 이제 그 날이 다른 거에 비해서 철판이거든요. 다른 거 멘티스니 뭐니 뭐. 멘티스 그건 또, 또 엄청 비싸죠. 그러니까 요거는 또 뭐 재료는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국내 회사니까요. 태광이니까 태광 차축 관리기입니다. 요걸로 섞어주니까 편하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석회든 유황이든요, 이 많이 물어보시니까 한 이 정도 노란 거 있죠. 이게 아그로솔포입니다. 이 정도 밀도로 뿌려주면 됩니다. 이 정도 밀도. 너무 많이 뿌려줘도 이게 비싸거든요. 이게 아그로솔포 유황이 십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원인가 이렇게 합니다. 노랗죠. 한, 한 이 정도 밀도로 뿌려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섞어주는 거죠. 요렇게 요렇게 섞어주면 됩니다. 섞어도 이렇게 밖에 안 돼요. 어, 저게 없으면 삽으로 해야겠죠. 곡괭이나. 그러니까 이제 넓은 경우에는 조금, 조금 크다, 한 백 평만 넘어가도 저거 있어야 됩니다. 이 백 평 이 곡괭이질 못합니다. 열 평도 힘들던데 뭐. <laughs> 그러니까 아, 저런 거 한 개 있으면 좋습니다. 로타리 비닐, 로타리라고 말할 수는 없죠, 이걸. 그러니까 섞어주는 용도로만, 깊이도 들어가지도 않아요. 한 뼘, 한 뼘 안 될, 안 될 것 같은데. 한 뼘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섞어주는 용도로는 저게 최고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위급하면 여러 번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저걸로 로타리 쳐도 됩니다. 어, 그래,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게 생긴 게 그 다랭이 밭 비슷하게 일어나니까 저기 앞에는 좁고 뒤에는 넓고 막 이렇습니다. 저 뒤에는 옥수수를 심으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어, 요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한, 한 보름, 십 일이나 보름 정도 있다가요, 거름을 하는 거죠. 그래가 총 요 밑에 열두 가지가 들어가는데요. 어, 핵심은 갤럭시 하고요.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편 있죠. 갤럭시하고 그 다음에 님케이크입니다. 님케이크 안 넣으면 고추 다 쓰러집니다. 어, 고추, 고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약 속에서 자라야만 한다. 열대작물이니까 뭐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어, 그렇지 않습니다.
이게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 해도요 잘 큽니다. 어, 니는 뭐 산이, 산이 저렇게 있죠. 전부 산입니다. 그럼 산에서 뭐 이, 그 해충도 별로 없는데, 어, 그런 데서 하는 거하고 들판에서 하는 거하고 같느냐? 똑같아요. 오히려 산이 더 해충이 많아요. 전부 이게 그 나무고 숲이고 이렇잖아요. 저 안에 뭐 굼벵이니 오히려 하늘소니 뭐 풍뎅이니 이런 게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날라오는 게 좀 문제죠. 근데 이제 날라오는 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산 중턱에 해발 사백 미터쯤 됩니다. 저 꼭대기는 천백삼십사 미터고요. 여기가 우리 농장에서 제일 경치가 좋습니다. 이 자리가 천백삼십사 미터고요. 어, 여기 제가 있는 곳이 해발 한 사백 미터쯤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밑에 거름이 한 열두 가지 정도 들어가죠. 한 열두 가지 정도 들어가는데, 에, 그렇게 키우면 뭐가 좋으냐? 당도가 끝내주고요. 매울 때도 화끈하게 맵습니다. 그리고 저는, 어, 우리 고추 같은 거 먹으면 뭐 귀가 아프고 막 그렇게 매운 거 있죠. 생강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그래요. 그게 농약 비료 맛이거든요. 그 매운 기가 안 가시고 화, 화딱질 나고 막 이런 거 있죠. 그 농약 비료 맛입니다. 어, 저는 그 고추 옆에다가 땡초를 심거든요. 그러면 엄청 화끈합니다. 근데 매운 방향이 틀려요. 아주 기분 좋은 매운맛. 또 금방 없어져요. 화끈하고 없어집니다. 그리고 이제 고추가 당도가 상당히 높으니까 정말 맛있습니다. 재작년에 키운 거하고 작년에 키운 거하고 약간 변화를 준 게 있거든요. 지금 실험 중인데요. 근데 작년 게 엄청 맛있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 우리 농산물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그런 분들이 문자를 주시더라고. 와, 요번 작년에 오, 그 문자가, 야, 올해는 정말 맛있습니다. 어떻게, <laughs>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다. 그래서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양념용으로 세 근 이렇게밖에 안 팔거든요. 왜냐, 많이 안 나오니까 여러분이 이제 나눠 드셔야 되니까 이걸로 뭐 김장을 하거나 뭐 이렇게는 못 하고요. 아, 이것도 상당히 그, 저, 제가 검색을 많이 하니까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없더라고요. 유기농 하는 분들이. 그 유기농 그 고춧가루 이래 보니까 아이고 엄청 비싸더라고요.
뭐 한 근에 십만 원 훌쩍 넘어가고 한 근에 육백 그램 밖에 더 돼요. 그 십몇만 원씩 이렇게 하더라고. 아유, 젊을 때는 그런 거 사 먹었었거든요. 찾아다니면서 어디에서 한다 이러면 쫓아갔습니다. 가가지고 사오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드라이브 삼아. 그리고 생상마트 같은데 이런 데 가면 상당히 비싸죠. 그러니까 어, 거름이 많이 들어가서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해도 어, 그거 개의치 마세요. 그 생생마트 한번 가보세요. 주변에 엄청 비쌉니다. 그럼 없어요. 어, 고추는 못 키우거든요. 그래 어디 보니까 옛날에 젊을 때 어디 보니까 그 비닐하우스에서 문 꼭 닫아놓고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고 감염되니까 막 이렇게 키우더라고. 아, 비닐하우스는 뭐 비닐이 유브이 차단이잖아요. 비닐 그 자체가 빛이 통과하면 햇빛의 효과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하우, 어떤 한의사가 나와서 그 하는 걸 들었는데 되도록이면 하우스에서 키운 거 먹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. 그렇지, 시중에 나오는 고춧가루 전부 하우스입니다. 노지 이거 참 정말 어렵습니다. 수확량도 십분의 일도 안 되고 이렇습니다. 노지는 정말 구하기 어려워요. 거의 대부분 하우스죠. 시중에 나와 있는 거. 어, 그러니까 텃밭에서는 <laughs> 완전히 그 보물 아닙니까? 보물. 아, 세금만 나와도 그 빨간 고추 이 말려 가지고 세금만 나와도 이게 일 년 먹거든요. 일 년 먹어도 남아요. 양념용으로만 쓰면 남습니다. 그러니까 세금만 나와, 나와도 이익이죠. 어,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키워 드시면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상세하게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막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하죠. 그건 이제 그 하시는 분들이, 저 따라 하시는 분들이 아주 상세하게 물어봐요. 어느 정도 쳐야 되느냐, <laughs> 어디에서 사야 되느냐, 막 이런 거 저는 이제 상상도 못 했는데 그런 질문도 오더라고. 그래서 올해는 아주 상세하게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그 올려봅니다. 어, 거름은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편에 다 있고요. 어, 위에 치는 거는 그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그 참고하셔가지고 키우시면 됩니다. 어, 고추 잘 키운다 막 이래가지고 한 줄로 쫙 서갖고 하나도 안 죽고 그대로 서 있는 거 있죠. 그거는 밑에 토양살충 살균제 범벅한 겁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백 그루 심으면 열 그루도 안, 안 살아요. 다 죽어요. 밑에 군뱅이가 갉아먹는데 토양살충제 살균제를 안 치면.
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하면 화학농약으로 토양살충 살균제를 안 쳐도 다 살릴 수 있습니다. 아, 좀 죽기는 죽는데요. 그거는 이제 보식하면 되겠죠. 어. 그리고 하나, 몇 개씩 이렇게 빼면 됩니다. 그냥 그 굳이 또 옆에 게 자라 가지고 그 자리 다 채웁니다. 고추가 크면 얼마나 큰데요. 그 사실은 고추가 다년생이거든요. 고추 나무입니다. 나무. 몇 년 키우면. 그러니까 이게 잘 키우면 옆, 옆에 일 미터씩 줘도, 간격을 일 미터씩 줘도 다 채워버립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죽어도 그, 그렇게 많이 죽지는 않을 거거든요. 한 백 그루 심으면 한 열 그루 정도 이렇게 죽을 수 있습니다. 그 놔두면 돼요. 옆에 다 채웁니다. 옆에 게. 그러니까 요렇게 키워 드시면 되겠습니다.